이렇게.
엘케이 삼타 끊어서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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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는 거예요.
윙윙타. 예. 예.
이거 이거 안 됐어요. 이거 이렇게 요거 되는 거 카타리나
미친 하이킥, 와.
이거 하이킥 막히고.
와.
예, 진짜로 와 진짜 십이네요. 네,
십. 네, 십이.
이게 커요. 이거, 이거 완전 많은 칼질 당한 거.
와, 이 하이킥 간동 손해.
이것도 데미지 줄었고.
아, 데미지. 네, 십오.
예,
이펙트가 안 터지네요.
예,
이펙트가 터졌는데, 원래.
삼십오 단계 삼십 단계. 카운터 콤보가 이제 되게 적게 되는 거지 이제 카타가. 이게 오 타까지 치면 올바운드인데 맞, 맞아볼까요? 이거 다 볼까요?
아, 이게
네, 오 타까지 치면. 네, 맞네. 월바운드네요 이거.
저거를 월바운드.
예. 자, 육 엘케이 가듯이 영에서 플러스 일, 히트시 플러스 오. 아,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일. <laughs> 이제 이득기가 생긴 거네요. 예. 일이 몇몇 좀 미미한데, 그래도 이득기가 있다는 거에서. 히트시 오면은 이거 하고 나서 이 히트시 맞아보세요. 예, 무릎으로 카운터 다 때릴 수 있습니다. 이제는. 사 대, 사 대도 때렸네. 아, 사 대는 짠손하면 안 됐구나. 지금 이제 다 때려줍니다.
아, 본인 크로스 카운터.
예. 육 알케이가
육알케 해리어. 비행 캔슬 십육에서 십. 그 해리어를 캔슬.
이게 더 빨라졌다는데?
아, 물고기 마냥 기어다니네요.
예, 조금 빨라졌나요?
웨이브인가요? 카타, 카타 웨이브?
빨라졌어요? 빨라졌어요? 예.
This is 카타 웨이브.
조금 빨라졌다고 해요. 해리어 너프.
해리어 엘케이 이십.
데미지가 줄었어요, 이게. 이십삼이었는데 이십을 줄었어요.
음,
이거 데미지 준 거 그거에 대한 거고. 해리어 알케이 가듯이 마이너스 십삼에서 구.
네, 해리어. 아, 딜키가 사라졌어요. 네.
마이너스 십삼에서 구.
딜키가 사라졌네. 우리 행신날라?
자.
이게 진짜 좋아진 거죠.
아, wall bound 있네요.
네.
진짜. <laughs>
마이너스 십삼 에스 구. 벽에서는 이거 이제 써도 돼요. 벽에서. Wall bound. No deal. 네. No deal. 좋아진 거고. 해리어 육 알피.
해리어 기술 추가. 해리어. 예.
해리어에서 육 알피 기술. 알피, 알피.
예. 알피, 알피. 예.
여기서 기술 추가?
맞나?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유격해 하면 저기 나가는 거죠.
네.
아, 맞아.
저는 좀 command가 이게 올린 사람들이 가끔 이제 command가 틀린 경우도 있어가지고.
네.
이거 맞아. 이거 왼어퍼 맞추고 마이 맞추고 마이너스
어. 일. 맞추고 마이너스 일.
맞추시 이건 말이 안 되는데 해볼까요? One two 내볼게요. 맞추고. 아니지. 아니죠.
예.
플러스인가 봐.
맞나?
삼인 것 같아, 그지?
아.
아, 맞네. 아, 삼, 삼.
예.
고맙습니다. 삼, 압인가? 삼 그냥 이거네요. 이, 이게 맞아볼게요, 이거. 맞아요. 어, 강제 히트예요? 그럴 것 같은데요?
다시. 아, 가리. 딴, 예.
예. 근데 이거는 콤보용인가 아니면 그냥 깡으로 쓰는 건가 그걸 모르겠네요.
경모를 줬었던 거예요.
벽머리로 이걸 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콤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잘 봅시다. 이거 왼어퍼 가드시 마이너스 삼이 맞아요. 왼어퍼 원투 할 테니까 왼어퍼 하세요. 어? 아니구나. 왼어퍼 하고 왼어퍼 하세요.
네.
네, 같이. 이거 카타 왼어퍼 맞기 마이너스 삼. 맞추고, 맞추고 내가 왼어퍼하고 왼어퍼 할 테니까 원투 해보세요. 맞추고 나서.
아니면 내가 왼어퍼 왼어퍼 할 테니까 원투 맞추고, 아니고 그러면 왼어퍼하고 이거 해볼게요. 아, 컷킥 해볼게요. 왼어퍼하고 원투 해보세요. 왼어퍼 맞추고 맞고 맞고
네. 아, 확실히.
플러스 오네. 이건 완전 잘못된 거죠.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플러스
예. 이거 맞추고 원래 플러스 한 칠 정도 됐을 거야, 내가 봤을 때.
칠에서 오로.
예, 이렇게 바뀐 거예요. 왜냐면 왼어퍼가 막히고도 마이너스 일에서 삼으로 늘었으니까 이에 이 프레임 후, 후들이 든 거잖아. 그러니까 칠에서 오가 맞지. 예. 삼 이렇게 막히고 마이너스.
음.
아, 이것도 맞추고, 예, 늘었네요. 후들이. 이득, 이거, 이득이 더, 더 줄었어요, 지금. 이득이 아니라 손해가 더 늘었어요, 지금.
네, 네.
음. 이거 이제 십사 됐네요. 이거 별로 쓰지도 않는 거지만 옛날에 떠가지고 이게 안 뜬다라는 점. 양발 들어가고 안 뜨고. 맞추고 회복 프레임 빨라지면 그냥 뭐 콤보 조금 더 빨리 들어가. 뭐 이렇게 되고. 사 엘케이 데미지 증가. 카운터 시 상대 행동 달라짐. 이거 데미지가 십칠로 증가했고, 어, 뭐가 있나요?
어.
뭐는 없어 보이죠? 그죠?
어, 예.
이게 빠르대, 이게.
어, 느낌 오지네. 어,
뭐, 뭐, 콤보는 뭔, 어, 없는 것 같은데.
그니까. 무슨 없을 것 같아.
이게 빠르다고 하거든요. 이게, 이거, 어, 이거, 원, 원하고 왼어퍼 한번 해보세요.
원?
예, 예.
원.
와. 그럼 이게 원체 패스 이득이었으니까 왼어퍼가 십이 프레임 발동. 진짜 이거 진짜 십이 발동 맞, 맞구나, 이게.
이.
십이 중단 발동이에요, 이거. 이거 카타. 이걸 이제 써야 돼. 십이 중단 발동. 이거 빠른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씨. 칠알케이 빵빵. 나 줄었네.
칠 알케이 뻥발. 이거 데미지 줄었다는 거는 이제 이게 밝기 뻥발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 여기서 밝기 뻥발 해볼게요, 지금. 어, 어떻게 더 방식할까?
투투. 아, 네. 아니, 아니구나.
이걸로 하면 안 되고. 네, 점프 떠서. 안 되나?
어, 어?
제가 이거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잠깐만요.
아,
낙법 쳐봐요. 안 될 것 같지 않아? 다시요.
예. 아, 예.
오, 안 돼!
아.
근데.
음.
발뻥이 원래 찍히면은 이게 엉덩이가 튀어 올라와야 되는데 애가 애가 그냥 파 파묻혀 찍히네요.
발뻥이 안 돼. 발뻥 자체가 안 돼.
예.
와, 카타 진짜 많이, 많은, 케이제이 뭐 이걸로 가야 되겠다, 그지?
앵앵각으로 쉽네요 그냥.
예.
예. 구엘케이. 아, 떴네.
이거 막히고 십오. 엉발, 어. 막히고 십오. 이거 이제 안 떴는데 떠요, 이제. 은근 좋았어요. 이거 사람들이 안 썼어. 이거, 이게 너무 좋으니까, 그치?
서머. 카타 카타 서머. 예.
컷킥 범위 감소. 볼까요? 감소됐나? 앉아보세요. 아유, 뭐.
음, 우리 아직까지는 준수한 것 같아.
컷킥은 상단에 피가 있는지 없는지 볼게요. 한, 아, 원투 해볼게요. 어, 어떻게 보통 상단에 피가 쓰더라? 어떻게 했습니다. 그냥 하나 둘 셋 원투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아, 이게 성능 안 바뀐 것 같은데 별로. 컷킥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조금 바뀌었나? 하나 둘 셋. 나는 체감상 못 느끼겠어요. 지금 컷킥은
네.
못 느끼겠어.
음, 알피.
구일케이 막 맞추고 삼 대 삼입니다. 보죠. 어? 확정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되나요?
지가 네.
네, 없어요. 네, 이거, 이거, 이거 없어졌어요. 능력 R, 알피, 알피. 이것도 잠깐 힘내셔야 돼요 지금.
네.
네. 이것도 상대방 이거 좀 미리 좀 위로 뜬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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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타가 일타 맞고 뜨네요.
예.
예. 원래 안 뜬 거로 저기요.
그러니까 떠서 맞아가지고 콤보가 좀 틀려졌어 지금.
네. 아, 핫슈도 정도.
그러니까 이게 콤보가 원래 뭐였지 이거? 이게 콤보가 하여튼간 틀려졌어 이거.
네.
제대로 안 들어가. 이거 이제 바뀌었어. 옛날 콤보 그, 그 칠십사짜리 콤보가 아니야 이제.
음,
데미지가 준 거야 이거.
아, 다른 걸로,
원래 옛날 콤보가 뭐였지?
좀 붕, 붕 뛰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 알, 가다 이 마지막에 이거였는데. 하여튼 이게 콤보가 예전만큼 안 들어가. 아, 이거다. 다시 다시 해주세요. 다시 할게요.
음,
이거였어 원래. 안 들어가.
어우, 뭐, 타수가, 예.
근데 안 맞아. 더 이제 다른 더 좀 약한 콤보를 때려야 돼. 육육엘케이유에
육육육이, 해리어,
구엘케이. 육육엘케이유? 해리어 구엘케이? 아, 이거 막히고, 예, 이거 뭐 똑같네요.
똑같은,
이거 막히고 마이너스 구 바꾸고 회복삼? 뻥발 확정, 원래 확정이었나요?
<laughs>
예.
어,
회복삼이면 이제 뭐 뻥발이 빨리 나가는 건데, 카운터 뜻이
카운터, 아,
원래 바닥에 꼬꾸라졌나?
카운터,
카운터 스탯이,
그때도 좀 했던 것 같은데, 예.
예, 예, 분명, 분명 떴는데, 이거, 예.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는. 밝기 데미지 줄어드는데, 심지어 밝기 뻥발이 안 들어가.
예.
예.
그, 뭐야, 선호도에서,
네, 일단은, 많은 하향이 됐어요.
아, 진짜.
이거, 이거 맞추고도, 뭐, 맞추고도, 아니, 아니, 맞, 맞으세요.
예.
이거 맞고도 좀 추가타 없는 것도 좀, 이거는, 이거 그렇게, 그렇게까지 패치 안 해도 되는데, 이거까지 패치돼요.
와, 너무 멀어졌다.
진짜 거의 최악의 너프 중에 한 명이 됐어, 카타리나가.